카페입니다. 오늘은 이름이 뭐였더라? 아, 지식하고 누군데요? <laughs> 쏘리.
벌써 내 이름, 내 이름을 까먹다.
음, 어구, 어떻게 이거 부셔줘, 지아야.
오, 어, 나 왜 그랬지? 난 지약 아니야.
잠깐만.
난 지식이라고.
알았다구. 이제, 야,
응?
우리 하룻밤만 자고, 어딨니? 우리 하룻밤만 자고, 안현주 빨리 자라.
나, 응, 응.
오늘 하룻밤 자고 내일 소풍 갈 건데 빨리 자.
이 누군가 집에.
집 다 지워야 돼.
빨리 자라.
아, 앉아줘.
아니, 왜 집을.
자지네.
이, 들어와서 있으라고. 저 집을 미리미리 좀. 노노노노노노노노. 어, 이제 가자.
어디?
어딘가에.
어딘가에 어딘데 길 잃어버리면.
나나나나나나나나. 다 왔다.
야. 아!
다 왔다. 이제 화로가 없는 거 깜빡했지. 미안, 쏘리.
탁, 탁, 탁.
아직 잘 안 오니? 스물네 개. 서... 근데 넌 왜 오냐, 윤준?
응?
너는 왜 안, 왜 오냐?
그냥.
또 어차피 와도 왜 안 와, 앉아?
기다려.
양, 친.
양털.
그럼 현재 너도 그냥 같이 할래?
음, 음.
그래.
저기 토끼 한 마리가 난다!
하지 마라.
잡으자!
하지 마라. 이제 갈 거야.
아, 여자친구 맞았네.
아, 같이 좀 가자. 아야, 아야, 아야.
역시, 다, 여자친구랑 닮았다.
이거 하루 무시하고 가자. 빨리 가자, 좀.
여자친구랑 닮았다 또.
나 따라와.
어디 가는데?
따라와. 야, 근데 영어로, 영어로 카페가 뭔 줄 아냐?
몰라. 몰라, 몰라.
미터피.
뭔 소리야.
몰라, 몰라.
음, 오, 이제 여기쯤이야.
어디, 어디 간, 아, 아야.
이제 나무를 타야 돼. 아씨, 누구냐?
나무타기.
누구냐, 나 친 사람.
우린 원퉁이다.
미안해.
우린 원퉁이다.
아, 나도 떨어졌어.
이 나무를 파다가 사과를 캐.
내가 그냥 죽으면 안 돼.
네. 오늘은 자연생활을.
얘 그냥 나무만 나오는데? 이 나무.
가, 어, 버섯 구해, 버섯, 버섯, 버섯. 그리고 몇 명 나무 좀 구해와.
나무, 나무.
나무 캐기 귀찮다.
이제 거의 다 왔어. 야, 니네 오고 있냐? 이제 와. 바보야.
나무, 나무 캐고 있는데.
이제 와, 그냥.
에이.
어디가 또?
어디 갔어?
이름표 보이지? 따라와.
저기 보인다, 저기 보인다.
으, 깜짝아.
이제 다 왔다.
어, 내가. 아, 어.
아, 힘들.
여기야.
아, 힘들.
여기가 어딘데?
좀 많이 왔지? 이제 여기다가
어디야, 어디야?
이제 여기서 밥 먹을 거야.
여기다가,
누나 어디야?
여기서 자고 갈 거고.
응, 뭐라는 거지?
야, 이 고사리 좀 옆에서 좀 캐줄래?
응? 뭐라는 거지?
멀리도 갔네. 나무 좀 캐자.
맞죠?
와, 예.
이제 밥 먹을 준비해야겠지?
나무 캐서 작업대도.
밥 먹을 준비?
나머지는 이제 동물을 사냥하러 가야 돼.
저 나무칼 만들라고 이렇게 준비하고 있는데.
난, 난 마검을 준비해 올 거야.
어. 저도 주세요.
어, 싫어요. 화염하면 죽는다.
응?
음, 나도 주지.
그래, 세 개 줄 거야.
미끼. 도도. 보호! 예예, 보호!
야, 여기.
나 보호했어, 보호.
어쨌든 작업대는 만들었어요.
작업대로 왜 만드냐?
필요하지?
나래 걸려.
야, 앉아, 여기.
누가 나 좀 때려줘.
어? 내가 때려줄까, 마검으로?
그만! 으,
아니, 와이.
나가줬어.
나는 돗자리만 피고 있을 테니까 니네 사냥하고 갔다 와.
그래.
사냥로 출발!
안전히 빨리 갔다 와. 이제 잘 때를 만들어야.
동물이 있어야지. 동물에 동물 맞니?
아, 그렇구나. 내가 소환해줄게.
동물의 대적 맞나 안 맞나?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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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여기 소하고 돼지 나간다.
냥.
야, 막 죽여, 막 죽여. 어, 미안.
아, 괜찮아.
보호는 이렇게.
누나가 멀리 떨어져 있어야지.
아, 아!
막 죽여, 막 죽여, 막 죽여, 막 죽여.
이게 뭐야? 도망가.
너도 사냥해야지, 안지야.
잠깐만, 나 뭐 버릴 게 있어.
막 죽여라, 막 죽여, 막 죽여.
앉아, 여기 화염.
아니, 여기 뭐, 뭐 버릴 게 있어서.
아니, 엉망진창됐네, 여기. 돼지, 돼지도 죽여.
앉아, 사냥하러 갔다 와.
아, 지금 여기서 사냥하고 있어.
음, 뭐 버릴 게
야, 여기.
에이, 죽여, 죽여, 죽여.
있어서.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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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아! 뭐해?
죽여!
어, 왜 닭이 여기로 들어갔냐?
다 죽어, 다 죽어, 다 죽어.
아, 가시.
다 죽어, 다 죽어, 다 죽어.
음, 어, 버리고, 물갈퀴, 버리고,
나 다 죽이고 있어.
또 더 주게 깨서 고기 많아질 때까지.
흰색이
왜 돼지하고 닭고기는 별로 없냐?
버리고, 어, 아, 닭을,
엄청 많이 구하고 있어, 지금. 나, 나 봐봐. 내가 여기 고기.
나, 내가 제일 많이 있는데, 고기가?
난 사냥 안 했거든?
밀치기, 밀치기는 버리고,
저기, 어, 여기 동물콘.
밀치기,
역시 정글이야.
야, 내 옆에 소 있다.
밀치기,
소가 누나 예뻐서 갔나봐.
아, 뭐래. 닥쳐.
강타,
현준아, 닥치렴.
강타, 여기, 밀치기,
현준아, 안 닥치면 알지? 죽는 거.
응? 밀치기, 밀치기? 하나 더 있구나.
이, 이 나,
현준아, 오늘 여기서 세 밤을 잘 거야.
밀치기, 화염,
오, 예, 대박이다.
좋지? 그, 그러면 식량을 많이 캐야 돼.
화염, 박탈, 가시, 가, 가시, 효율, 행운율, 행운,
돼지를 엄청 많이 죽이고 있다. 돼지,
앉아. 근데 한 가지만 물게 뭐하니?
엄청 힘들다, 지금.
힘, 행운, 효율, 효율,
나도 힘들다.
벌써 나 혼자 일각금을 죽이고 있다.
효율 버려,
야, 여기 내 근처에 많이 있다.
행운, 힘, 됐다. 어? 어? 다 죽였어 벌써?
거의 아, 아니 많이 나, 좀 남았어.
내가 지금 다 죽이고
이,
야, 또 먹고 싶은 거
있어.
내가 활용 못했어.
없냐? 아니야, 진짜 토끼, 토끼도 소환해줄게.
이, 이, 이. 응. 난 활약을 못했다.
어, 뭐 나가서 맛있는 게 너무 많은 거.
지안아, 지안아, 토끼 죽여.
응? 토끼를 내려주셔서.
그냥 음식만 받아.
어, 뭐지? 안 구조네.
아, 그거 내가 안 구워지게 입으로 했어.
뭐이.
직접 구워 먹게. 어때?
그러든가.
말든가.
돼지고기다. 이거.
어때, 펜션?
몰라.
아니, 안 예뻐.
아니.
누나 엄청 많이 죽이고 왔다.
응, 이제.
토고기 십삼 개, 돼지고기 삼십 개, 토고기 육십일 세트랑 토고기 육십삼 개, 어, 닭고기는 아홉 개.
가죽은. 여긴 쓰레기통이야.
오호, 나는 이거 어때? 멋있지 않아?
멋있어요.
이제 여기서 잘 거야.
저기요, 이거예요, 선생님.
얌마, 안지야.
어?
나 여기서 빠뜨리면 어쩌자는 거야.
여기 쓰레기통인데?
아이템.
선생님, 여기로 나와요.
알았어.
여, 내가 계단 해놨어요, 옆에.
그거 내가 다 버린 건데?
옆에 내가 계단 해놨어요.
이제 들어가. 맛있는 건 빼고 이 가죽은 버리자.
네.
이따 보고.
어차피 다 나를 수 있었어, 현준아.
저기요, 여기요. 여기 돼지고기, 여기 토고기 엄청
아, 음.
이 땅 좀 해봐.
많아요.
땅 좀 저거 해줘봐.
근데 나 거미 왜 두 개야?
흙이 없어요.
누구 검 하나 없는 사람.
나 있는데. 자,
나 있어!
검 없는 사람.
그냥 너 두 개 다 가져자.
알았어.
이제 석탄을 여기다.
죽여버리다, 멍이야.
야, 누가 구웠냐?
어?
응? 누가 구웠냐?
아니, 난 구운 게 아니라 나는 그냥 졌다가 놨어.
응. 나한테 주지.
누나 여기, 여기.
그냥 놨어. 뿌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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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숑. 이게 행운이 있대. 뭐해?
자, 날 때렸니? 죽을래?
행운이 있대. 행운은 뭔가 생기는 걸걸.
아니, 왜 이거 안 받아, 계속.
아니, 없네.
좀 잘 좀 줘봐.
이렇게 있는데, 소고기가.
어?
돼지고기랑. 엄청 많이 잡았어, 내가. 여기 닭고기도.
오, 많군.
여기도.
에라디. 현준아, 오늘 우리 먹을 거 장...
어.
쟤, 나오렴.
음, 아!
비켜! 비켜, 비켜, 비켜!
아!
에이.
이때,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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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나를 비,
아주 잘한다.
아, 내 이거.
줄게, 줄게. 안현준 줄 물건 내놔.
응?
알았어.
네, 그, 이거, 이거,
지안아, 이거 주문한 거잖아.
어, 주문하면 뭐,
뭔 이게, 막, 뭔 주문했으면서. 근데 왜 이리 많아, 이 책이? 지안아, 이 책은 뭐뭐뭐 있는 거야?
다 좋은 거지.
이제 다시 와.
갈 거야. 기분 상했어.
근데 지금 방송 중인 거 알랑가 몰라?
안 가고 싶어.
그건 이거 다 버릴게.
아, 야.
여기다.
여기다 던져놓으라고.
안 가져.
너 나가.
싫어.
그럼 지약 버리지 마.
나 안 가져.
지안아 거 여기 일단 놓을래. 지안아 거 놓자.
이따 뭐 다시 시켜주면 돼.
지안아가 다시 오는데.
여기 내가. 야, 니네 이리 와. 야, 가지고 있는, 안지야, 안현준!
응?
거기 있는 물건 다 너 가져와. 빨랑.
내 이거 지안아 건 다 줘야 돼, 물건들.
물건들 다 가져오라고.
여기 다 놔둬.
거기 상자에다 놓으라고.
여기는, 여긴 아직 안 나고. 여기 어디지? 언니가 안 보이네.
아, 진짜. 날아서 와, 날아서.
친구들이 떠났는데. 어디지?
응.
나 보여?
어, 닭, 저기 닭 한 마리가 더 있던데?
너, 나 분명히 그쪽으로 안 갔는데.
이거?
거기서 한번 해봐, 친추.
진짜.
선생님, 여기 닭을 한 마리 더 구해야 돼요.
응?
한 마리가 있길래.
아, 진짜 망했다.
안주 때문이야.
진짜 걔 왜 죽였어?
어딘지도 모르겠다.
건축. 이 건축 춤춰야 돼.
하염.
야, 잠깐만, 나 횃불 좀 달아줄게.
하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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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염.
지안아, 지안 아까 여기 다 놨는데.
어디? 이 막을 놈아. 내꺼, 내꺼, 내꺼,
여기 있다. 어, 여기 구멍에 떨, 떨어져도 될 거야.
내꺼.
내가 여기 놔둘게.
아! 뭐야?
여기 가.
밖에서 자실, 자실 분 구합니다.
여기로 내려가.
아!
어떡해.
아, 진짜 안현주 잘한다.
나 안 죽였다! 여기 이렇게 파놓으면 돼.
나랑 갑시다.
나 죽을 뻔.
음.
이제
언니야, 나 보이냐?
안 보이는데, 여기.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나 언니 보이는데.
이름표 보인다, 이름표.
양털로 떨어져야 돼.
이름표 보인다, 이름표.
양털로 떨어지기. 아, 나 양털 덕분에 살았어.
이렇게 내가 다 준비해놨어. 이제 다 막아놓으면 돼.
짜잔.
어우, 편해라.
열아.
다 했는데.
야, 내, 맨 위에 있는 데가 내 거다.
누구 화염 맛볼 사람 안현준.
어? 야, 위, 맨, 맨 위,
너 화염을 맛보고 싶니?
아...
맨 위에 있는 데가 내 집.
어? 화염 다 줘라.
싫어.
아씨, 진짜 좀.
안 줄 거야. 너 왜 나 죽였어?
응?
아까.
나 죽이려고 해서.
야, 오늘 방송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야! 어.